엘지그램은 직장인, 대학생 호불호 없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가성비 성능 끝판왕이라 지금 이 순간에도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시죠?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LG그램 Pro 십육 코어 Ultra5 노트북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반값 오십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할게요. 정상가 이백오십사만 원인데 현재 구십팔만 팔천구백칠십 원 상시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와우 할인 십오만 오천백십 원에 기간 한정 가전 할인 쿠폰 십사만 사천사백삼십 원에 카드 즉시 할인 천 원까지 더하면 단돈 백이십오만 사백구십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사만 원짜리 LG그램 Pro 십육 노트북을 단돈 백이십오만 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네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반값인 오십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과연 어떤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성능, 무게, 디자인. 첫 번째는 바로 가벼움입니다. 노트북을 사는 가장 큰 이유는 어디서나 사용하기 위해서 아닐까요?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무게입니다. 노트북은 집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죠. 들고 다니지 않을 거라면 데스크탑 피씨를 사는 게 맞아요. 그래서 노트북은 무게가 생명인데요. 일 점 삼 킬로그램 이하의 노트북을 구매하길 추천드려요. 두 번째 성능입니다. 성능은 무조건 최고급이 좋다. 최고급 사양의 노트북을 산다면 그만큼 가격이 올라가겠죠. 나에게 필요한 성능은 내가 어떤 용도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정해집니다. 내가 팔 케이 동영상을 편집해야 하거나 고성능의 게임을 즐겨한다면 엔비디아 지포스 사십 시리즈 그래픽 카드 정도는 사야 합니다. 하나로 팔십일만 원 정도죠. 그런데 내가 문서 작업, 인터넷 서핑, 동영상 시청 정도로만 쓸 거라면 이런 고사양 그래픽 카드를 굳이 넣을 필요가 없죠. 노트북 성능을 생각하기 전에 사용 용도를 결정하세요. 마지막 가격. 바로 돈입니다. 돈이 많으면 무조건 제일 비싼 거 사면 되죠. 하지만 돈이 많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가 쓸 용도에 비해 오버스펙이라면 굳이 비싼 걸 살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사용할 것이라면 인강 듣고 문서 작업하고 간단한 영상 편집과 일반적인 게임, 넷플릭스 시청 정도라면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LG그램 노트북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벼운 노트북을 찾으셨던 분이라면 그냥 이거 사세요. 엘지그램은 정말 엄청 가볍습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이죠. 무게가 진짜 미쳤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회사에 취직해서도 들고 다니는데 부담이 없어요. 여성분이라면 정말 가벼운 거 사셔야 됩니다. 노트북 무거우면 진짜 들고 다니는 게 고역이에요. 엘지 노트북은 늘 가벼움을 중요하게 여겼는데요. LG그램 시리즈는 계속해서 가벼워지고 있어요.
LG그램 Pro 십육 Ultra5는 역대급 가벼움을 선사합니다. 또한 LG그램 노트북의 성능은 딱 가성비 좋게 구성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고사양 게임이 원활하게 돌아가진 않지만 고사양 게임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작업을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코어 Ultra5 일 점 이 기가헤르츠, 메모리 십육 기가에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가 들어갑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가 들어가서 웬만한 그래픽카드 이상의 성능을 내죠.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와 썬더볼트가 두 개 있습니다. 빠른 충전이 가능하죠. C타입 유에스비 단자와 자주 써왔던 기본 단자도 있어서 호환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모니터 화면 크기도 약 사십일 센티미터로 문서 작업을 하거나 넷플릭스를 볼 때도 충분합니다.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LG그램 Pro 십육 코어 Ultra5 노트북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LG그램 프로 노트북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